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Six feet deep under, but my body won't decay. Cause my messages are timeless, so they'll put them on display.
안녕하세요. 저는 수달컴퍼니 대표 임경원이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저희가 이렇게 대표님을 모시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네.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왜 대표님을 이 자리에 모시게 됐는지 설명드리고 저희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사사키 프로페셔널에서 하반기에 이제 고채도 컬러의 어, 그런 라인이 새로 나올 예정이에요.
음.
그래서 그 라인이 완제품으로 출시가 되기 전까지 저희 대표님과 같이 협업을 해서 피드백을 중간중간에 받고 일 차, 이 차, 삼 차 테스트까지 같이 진행을 한 다음에 각 테스트별로 대표님의 어떤 그런 피드백을 저희가 바로바로 반영을 해서 완제품이 나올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조금 함께 해주십사 해서 저희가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네. 아, 네.
혹시 괜찮으실까요?
<laughs> 네, 괜찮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대표님 앞으로 배달된 한 통의 초대장을 같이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사키 컬러의 두 번째 여정. 경원 대표님, 그 시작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 미션, 신컬러 테스트. 컬러의 새로운 패러다임 사사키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왔습니다.
대표님, 저희 신컬러 테스트랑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그럼요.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도 대표님이랑 같이 이 여정을 함께 동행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네.
대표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사사키 프라마를 통해서 여러 염색약도 테스트를 해보고 많이 써봤는데 이 신컬러가 나온다고 하니까 너무 설레고 또 빨리 해보고 싶고, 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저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러면 저희 일 차 테스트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